그냥 걔는 그냥 뜨는 거야.
어디 떠요?
떠서 테이프 위에다가 이제 좀 살짝만 찍어 발라.
찍어 발라. 테이프 위에요?
내가 처음 한번 해줄게.
예예예.
자, 한번 해봐. 이제 좀 눕혀서. 오케이.
침 뱉은 거임?
오케이. 이제 뭔가 줄무늬가 생긴 것 같지?
잘 모르겠는데요.
백금.
백금이 비싸기야 하지만 함량이 그렇게 높진 않아.
애매한 비싼 친구군요. 애비친. 어?
이건 못 줄겠지?
네.
쓰는 그 뭐냐, 분필 있잖아.
예.
거기에도 들어가요?
분필. 분필 그 TiO2가 성분이야.
뭐야?
주성분이야.
우리 학교에 있는 분필만 다 챙겨가.
그리고 전원 올리고
꺼, 꺼. 아니, 멈추라고, 멈추라고, 멈추.
이거?
아니, 아래 거.
이거?
아래 거, 씨발 새끼, 아래 거.
시간, 온도 450도 됐다. 이게 티타늄? 근데 우리가
그 아래도 있는 거잖아 이거.
아니잖아.
오토클레이브.
TiO2는 350, 80.
아니 얘가.
PV.